일로 가면 호텔에 계신 분입니다. 여러분, 여기 맛있겠다.
좋아, 좋아.
Thank you. 여기는 티엔진입니다. 강뷰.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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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섹시하게 샤워할 수 있었는데. 바로 갈아 신고 옷도 갈아입. 이번 텐진 stay가 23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저는 안 자고 샤워도 안 하고 바로 나갈 거예요. 지금 시간은 9시 반이고 바로 나가서 지금 배고프니까 뭘 먹고 이따 5시에 crew들 만나서 그 하이디라오 가기로 해가지고 그때까지 저 혼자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들어올게요. 보이나요? 이렇게 바꿨습니다. 나갈게요. 오늘의 OOTD. 신발까지 이렇게 나갑니다.
你说这个吧，永安道。
是吗？
哦，永安道那就在那个五大道上面的有一个，
啊，哦，那我可以走着过去吗？
这个应该可以。
哦，那还好啊。
我看一下啊，我问一下他。
品尝一下美食是吧？
是，他这家店刚子铺。
哎，不知道去哪里。
不知道去哪里是吧？
对，但是五大道也想去，因为
你去五大道想去是吧？
对，他嫌五大道近的。
就是对。
我记得我看了一下，也就那永安道那个可能比较近吧。
永安道。
对，我好饿。
好吧，我给你发个位置。
啊，那就先去狗不理那个，离那个食房子比较近的那个狗不理吧。
行，没问题。
他要去狗不理，他说那个是金街店，知道吗？
嗯，行，我给你照个相吧，我可不错。
嗯，去这边就行啊。
行，没问题。
谢谢姐，太谢谢你了。
不客气，不客气，不客气。
<laughs> 嗯，
慢点。这个路线需要给你吗？
可以可以可以可以，谢谢，太谢谢了啊，谢谢。
嗯，嗯，慢点啊，拜拜，拜拜。
旅游路线。
<laughs> 알고 있었지만 정말 중국인들 진짜 친절해요. 중국어를 조금만 할 줄 알면 중국에서 정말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고 많은 친절을 받을 수 있답니다. 원래 제가 <laughs> 원래 제가 만두 먹고 싶어가지고 만두집 갈 거라고 했는데 제가 알아본 만두집 여기 천진이 고부리 파우스가 되게 유명해요.
韩国人。
예전에도 먹었었는데 그거 가서 먹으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거기로 지금 가고 있어요. 거기에서 다시 또 찍을게요.
左侧是大光明墙，
好漂亮。
法国人建的。
法国人建的？
对，上面有四个建筑，是代表日月星辰。
法国人怎么来这边建的楼？
对，这面最早是法国人的租界。
啊，哇！
嗯，你沿途可以看到很多的租界。嗯，这面最早都是法。
여기가 티엔진에서 꼭 먹어야 하는 이 고부리 빠오즈 만두예요. 여기서 고부리 빠오즈를 먹어보겠습니다. 문 열었나? 你好，我来那个吃고부리包子。
哦，行，上三楼。
啊，3楼。
几位客人？
我一个人。
嗯，走到头左手电梯啊。
啊，行，谢谢。
三楼大厅上去一位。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가요. 여기 보니까 막 러시아 푸틴도 왔었고 시진핑도 왔었네. 맛있겠다. 여러분, 고부리 빠오즈 왔어요. 이게 10,000원 좀 안 되는 가격인데 8개가 들었는데 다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전 산시엔 바오즈라고 시켰는데 안에 돼지고기랑 새우랑 야채가 섞여져 있는 그런 바오즈거든요. 간장을 다 먹어볼게요. 근데 제가 좀 일찍 와서 손님이 한 명도 없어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来，那算了，我。
蒜蓉菜心儿。
我还想点那个水，是什么水？
饮料还是你要小瓶的还是可乐、雪碧加多少？
饮料？小瓶的？这样雪碧雪碧，
啊，雪碧。
이것도 시켰답니다. 마늘에 볶아달라고 부탁했어요. 역시 기름을 너무 많이 넣지 말아달라고 부탁드렸어요. 不要放太多油. 이렇게.
날씨가 미쳤어. 이렇게 광장 같은 데 나왔는데요. 여기 천진이 프랑스가 지은 건물이랑 이탈리아가 지은 건물이 되게 많대요. 그래서 되게 건물 양식들이 되게 예쁘고 약간 유럽 같아요. 근데 여기 수박 너무 예쁘지 않나요? 미쳤어. 이렇게 생겼답니다. 스타벅스 리저브. 이거 5만 원 정도. 이런 거 어디서도 못 본 느낌 아닌가요? 이게 뭔데 7만 원이나 해? 예쁘다. 가방. 근데 여기 하이라이트는 천장이에요. 천장이 진짜 예쁘네. 중국 와서 수박을 왜 먹어요? 중국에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수박은 구경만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쁘고 이렇게 뒤에가 돼 있어요. 안 이쁜가? 이것도 이쁘고. 이쁘죠? 너무 예뻐. 그리고 이게 엄청 부드럽고 느낌이 가볍고 진짜 좋아요. 한번 입으면 벗기 싫은 그런. 이것도 입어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린넨 치마인데 배가 이렇게 갈라져 있고 근데 좀 커서 약간 S로 다시 입어보려고요. 이거는 사이즈는 이게 딱 맞는데 아까 그 색깔은 이 사이즈가 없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쌌다. <laughs> 이거 엄청 맛있는 걸 시켰어요. 20원. 오. Thank you.
看走。
Thank you. 안녕히 계세요.
이따가 크루들이랑 훠궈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괜히 먹으러 가기로 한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먹고 싶은 게 너무 많. 잉. 저 강아지. 여러분, 여기가 제 추억의 장소인데, 와, 우따다오라는 곳이에요. 4년 전에 여기 와가지고 그 아이스크림이랑 막 이것저것 사가지고 여기 앉아가지고 먹었는데 그 기억이 되게 좋아가지고 만약에 티엔진에 다시 온다 했을 때 바로 여기부터 생각났거든요. 다시 한번 꼭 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기서 아이스크림이나 마실 거 사 먹을게요. 그때 커피랑 아이스크림이랑 사 먹었었는데 또 있을지 모르겠다. 똑같은 게.
知道吧？
그 와중에 여기 지엠봉 고어를 사 먹을게요.
干净 卫生，知道吧？这个 你首先你该做到的，知道吧？
이게 손질이 또 이게 유명하거든요.
第三样，你该味 道可口，对吧？
이거는 뭐 다들 드셔보셨을 거예요. 중국 사셨던 분들은 이거 다 아실 텐데 이거 맛있어요.
我得吃它。我说，他天天的，他就搅和吧。你叫他的，不听安排的，他就自己来了，
啊，好烫！
自己来，拿刀，拿刀，拿个刀。
啊，没事，我就一边吃一边走。谢谢，叔叔，拜拜。일로 가면 호텔에 계신 분들이 추천해주신 그 츠방즈라고 그 도자기들로 건물을 만든 그런 데가 있대요. 사실 지금 더워서 안 가고 싶은데 뭐 몇 분씩이나 엄청 추천해 주셨으니까 그냥 한번 가서 쓱 보고 택시 타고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사람 너무 많아서 저 포기할래요. 나 그냥 택시 잡아야지. 이거나 먹어야겠다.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먹었던 학교 앞 음식들이 더 맛있어. 最近一直都会这么热吗？
在跟我说话吗？
哦。
今天
啊，我坐中间。
Is it here?
Yeah.
제가 항상 만들어 먹는 소스.
这个番 茄需要喝汤吗？6碗。
마늘을 아주 가득 넣고 참기름이랑 이렇게 해서 찍어 먹어요.
6个碗有忌口吗？葱 花香菜这种 吃吗？对。
And then <laughs> oh, thank you. I need. 이거 맛있는데. 마틴이 사주셨어요. 하이디라오. 와, 하늘 이쁘다. Yeah, I bought and then I was like gonna just walk away without just taking it. It's a and then six.
需要袋子吗？袋子收费1块一个。
一块，那就。I shouldn't have removed my makeup. Why you wear so pretty and then I wear so weird?
No.
여러분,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빨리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샀고 가격은 할인해서 한 75,000원 정도에 샀어요. 이거는 그렇고, 그리고 요것도 75,000원 똑같이. 근데 이것도 가볍고 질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너무 이쁘고 입으면. 요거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요거는 라지밖에 없어서 라지로 샀고, 그리고 요거는 X small 사이즈로 사니까 딱 이쁘더라고요. 딱 입으면 몸에 핏대면서 약간 예뻐서 요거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샀고 이렇게 3 in 1으로 샀어요. 너무 이게 골치 아파가지고 어댑터도 하나 한국 가면 사야 될 것 같고, 요것도 샀어요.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 진짜 완전 부드럽고 구름 같은 그런 쿠션인데 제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캐나다에 놓고 와가지고, 근데 이게 똑같은 재질의 이런 쿠션을 이거 하나에 얼마인 줄 아세요? 이거 이벤트 해가지고 두 개 사면 하나에 무려 5,000원. 그래서 또 이제 두 개 사야 되니까 두 개 똑같은 거 두 개 샀어요. 이렇게 똑같은 거 두 개 샀고, 또 이거 머리띠. 제가 머리띠랑 머리 장식 이런 거 못 참잖아요. 그래서 이 머리띠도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이렇게 하면 웃기지만 예쁘게 잘 차면은 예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머리띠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패턴 그냥 이렇게 생긴 거예요. 폭신폭신한. 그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핀도 샀어요. 이런 거 사서 이렇게 끼려고. 예쁘겠죠? 이렇게 뭔가 앞으로 이렇게 넘기는 나오는 거 저 되게 거슬리고 싫어해가지고 지금 사실 저장 공간 다 꺼낼까 봐 빨리 찍어야 돼. 그리고 제가 저번에 중국에서 샀던 이 팝콘, 캐러멜 팝콘 이거 샀고요. 또 이번에는 이거 맛있다고 그 부기장님이 추천해 주실래 이거 트러플 맛 레이스를 3개나 샀습니다. 이거 한국에 가져가서 이제 선물하려고 이거 샀어요. 3개. 그리고 샤오미에서 저 이거 샀어요. 청소기. 제가 방이 좁잖아요. 근데 방에 이제 머리카락이나 이제 주변에 떨어진 구석에 떨어진 먼지 같은 거 다 빨아들이기가 청소하기가 좀 귀찮기도 하고 좀 그랬는데 요거 4만 원에 팔길래 요거 샀어요. 샤오미에서. 요거 청소기 유용하게 잘 쓸게요. 잘 쓸 것 같아요. 옛날부터 이런 거 갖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이거 보조 배터리 2개 샀습니다. 이거 선물할 일도 있을 것 같아서 요거 선 이렇게 여기 연결된 보조 배터리 10,000짜리 2개 샀어요. 이렇게 제가 또 이것도 호텔에서 잊어버려가지고 이 충전기랑 같이 이렇게 샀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 저는 진짜 지금 기절 일보 직전이라서 저는 지금 바로 짐 정리하고 내일 아침 일찍 아침 7시 반까지 쇼업이라서 지금 얼른 기절을 빨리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얼굴에 화장품만 좀 바르고 바로 저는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중국이라서 와이파이 연결하면 유튜브도 안 되고 넷플릭스도 안 되고 인스타그램도 안 되고 네이버도 안 되고 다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너무 심심할 예정이라서 아마 좀 편집을 살짝 하다가 바로 잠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굿밤 되세요.
梦为努力浇了水，爱在背后说面对。当我抬起头才发觉，是不是忘了谁？飞到整夜不能睡，在哪里都是泪，一定有个人他躲过、避过、闪过、瞒过的是谁？